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올해 39년차 소방공무원 정은혜입니다. 제가 몇 년 전에 신고 전화를 받았는데 열흘 전에 어머니가 실종되었다. 그분과 함께 인근 CCTV를 확인해 보니까 안타깝게도 그 열흘 전에 강물에 이렇게 빠진 그런 사건이었어요, 어머니가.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분을 이제 어쨌든 구조를 하러 출동을 하려고 하는데 공교롭게 바로 어떤 신고가 들어왔냐면 산에서 등산하다가 의식을 잃고 쓰러졌다, 이런 신고가 들어왔거든요. 구조를 출동을 하기 전에 이제 이분께 양해를 좀 부탁드리려고 전화를 드렸어요. 익수자의 가족에게. 그래서 지금 산에서 쓰러지신 분이 더 급할 것 같으니까 이쪽으로 좀 출동을 하고 그쪽은 나중에 하면 어떨까요 했더니 그분이 되게 화를 내시는 거예요. 왜 수난구조대를 산악구조를 보내느냐, 거기 산악구조를 보내면 되지 않느냐. 그래서 저도 깜짝 놀랐어요. 아, 일반 시민들은 소방서에서 구조대가 각각 교통사고 구조대, 산악구조대, 수난구조대 따로 있는 걸로 생각을 하시는구나. 한 개의 소방서, 소방서는 시, 군이나 구별로 한 개, 거의 대부분 한 개의 소방서가 있는데 그 소방서에서 한 개 구조대, 약 4명 내지 5명의 구조대로 그 모든 구조 출동을 하거든요. 그래서 위급성이나 혹은 출동해서 소생 가능성이 어느 쪽이 더 있느냐, 거기에 따라서 출동을 하기 때문에 고민이들 많죠. 그런 내용들을 잘 안다면 조금 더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은 119 신고하는 데에 따른 챙길 사항 그런 부분들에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여러분들이 일단 화재 출동을이나 혹은 사고가 났다고 신고를 하면 119 상황실에 전화를 받게 됩니다. 전화를 하면 보통 여기 불이 났어요, 빨리 와주세요 하고 다급하게 얘기를 하죠. 그리고 저희가 신고 전화를 받을 때 물어봐요. 어딘지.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위치. 그 위치를 물어보고 그 다음에 화재인지 어떤 사고인지, 그리고 화재라면 자동차인지 건물인지, 건물이라면 주택인지 아파트인지 공장인지 창고인지. 왜 물어보냐. 이 소방차가 출동할 때 소방차뿐만 아니라 이거 보시면 펌프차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물탱크차도 있거든요. 보통 이 펌프차는 사람들이 흔히 보는 호스에서 물이 나오는 그런 차예요. 근데 이 펌프차가 이 옆에 있는 이 물탱크차가 없다면 이 펌프차는 3분 내지 5분 지나면 물이 안 나옵니다. 바닥이 납니다. 그래서 항상 이런 차가 이렇게 같이 다녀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경우에 따라서는 화학사고가 나면 고성능 화학차나 내폭차, 무인파괴 방수차라든가 이런 차량들을 저희가 출동을 시켜야 되는데, 그래서 물어보죠. 그러면 그분은 이제 다급하고 당황하잖아요. 본인은. 다 보내라고 그러죠. 화가 나니까 다 보내면 되지 않느냐 그러는데 실은 다 보낼 수가 없어요. 보통 시민들은 119를 평생에 한번 부를까 말까 한다고 하잖아요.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 우리나라 전체적으로 보면 작년 기준에서 하루에 구급 출동은 4,860건, 구조 출동은 2,330건 정도 이렇게 많이 출동을 하기 때문에 저희가 할 수 있는 건 센터별로 소방차와 펌프차를 대비를 시켜놓고 화재가 나면 우선 가깝게 보내고, 그리고 추가 정보를 받는 대로 이런 특수 화학차나 물탱크차나 지하 같은 경우에는 연기를 배출하는 배연, 그리고 멀리까지 환하게 비출 수 있는 조명차, 이런 차들을 보내죠. 또 고층 아파트라든가 고층 건물 같은 경우에는 사다리차, 이런 것들을 조기에 보냈다가, 그러니까 선제적으로 강력하게 아주 빠르게 보냈다가 거기 불이 다 꺼지거나 사고가 수습이 되면 바로 돌아와서 자기 센터에서 또 대기를 해야 어디에서 사고가 나든 현장 도착을 5분 이내에 할 수 있거든요. 그게 골든타임이죠. 예. 그래서 이런 골든타임 안에 도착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빠른 정보를 가지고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분께 전화를 받으면 물어보는데, 저기 전화하시는 분들은 당황하고 답답하니까 화를 내고 심지어는 전화를 끊기도 해요. 그렇게 되면 저희가 이제 빨리 보낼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실은 사람들이 신고할 땐 어떠냐면 이런 상상을 하죠. 내가 만약에 119 신고를 한다면 보통 어디서 할 것 같아요? 집에서 뭔 일이 났다거나, 우리 집에서, 또 내가 근무하는 직장에서 뭔 일이 났다거나 그런 일 때 상상을 하죠. 그러면 내가 그런 데서 신고를 하면 119 상황실에서도 나만큼 집을 잘 알 거라고 생각해요. 우리 직장을. 왜냐하면 다 주소에 나와 있는 거고 어디 내비치면 나와 있는 데니까. 그런데 119 상황실은 나만큼은 우리 집이 주변이나 직장을 몰라요. 그리고 나도 등산이나 여행이나 자동차 주행 중에 낯선 장소에서 신고를 할 때가 있죠. 그럴 때를 대비해서 가장 위치를 정확하게 얘기를 해줘야 되고, 그리고 빠른 길을 알려주시면 좋아요. 이를테면 우리 동네에 사고가 났다거나 공사 때문에 도로가 좀 막혔다거나 아니면 내비게이션 상으로 승용차는 들어올 수 있지만 이 크고 무거운 소방차는 들어오기 힘들다던가. 여기서 보신 것처럼 이걸 특장이라고 그러죠. 특수한 장비들을 장착한 차량들이라 그 장비도 무겁고 물도 무거워요. 그래서 굉장히 차가 무겁고 큰데, 실은 이렇게 무겁고 큰 차이기 때문에 좁은 길을 들어가기 힘들고, 경우에 따라서 요즘처럼 폭우나 홍수로 인해서 지반이 약해 있으면 이 소방차가 전복되는 사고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사고 장소를 잘 아는 여러분께서 그런 정보, 지리 정보를 알려주시면 저희가 가장 빠르게 갈 수 있고요.
위치 정보 같은 것을 또 빨리 알려줄 수 있는 방법들이 있어요. 이 위치 정보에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흔히 요즘 쓰시는 SNS 톡상에서 대화창에서 1단계 플러스 모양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2단계 보시면 여기 보시죠? 지도. 예, 지도 버튼을 클릭하시고, 예, 3단계 이 위치 전송을 그대로 누르시면 돼요. 이걸 누구에게 눌러야 되냐면 신고 전화를 하고 나면 그 출동 지령을 받고 출동하는 소방관이 여러분에게 전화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 소방관에게 이 위치 전송을 하면 되는데, 그러려면 SNS 톡상에서 친구 추가를 해야 되겠죠. 예, 친구 추가가 가능하다면 이 간단한 동작만으로 가장 빠르게 본인의 정확한 위치를 전송할 수 있습니다. 그분을 친구 추가하고 플러스 버튼 누르고 지도 버튼 누르고 위치 전송 그대로 누르시면 돼요. 예, 그러면 본인이 있는 위치를 가장 빠르게 전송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게 친구 추가가 좀 어려우시다 그러면 그 소방관에게 어쨌든 전화가 오잖아요. 그럼 그분에게 내비게이션 앱에서 또 이렇게 구동을 시키면 자기 위치가 나오거든요. 그걸 캡처해서 소방관에게 보내주시면 가장 정확한 위치를 빠르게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부탁드리고 싶은 말씀은 꼭 당황하지 마시고 119 신고할 때 전화를 마친 다음에도 계속 전화에 주의해 주세요. 집중해 주세요. 예. 구급도 마찬가지입니다. 구급도 신고를 하고 나면 어떤 일들이 일어나면 이제 저희가 다시 전화를 하게 되면 보통 전화가 통화 중이에요. 어디다 주로 통화를 하시냐면 지인들, 가족들, 보험회사. 네, 이런 데 전화하시느라고 저희가 전화를 하면 바로 받아주셔야 되는데 그게 좀 늦어져요. 그래서 이렇게 저희 구급차도 출동을 하게 되면 어떤 걸 물어봐야 되냐면 그 사고 상황이 어떤지, 환자가 몇 명인지, 지금 어떤 상태인지, 그래야 저희가 구급차를 몇 대를 보낼지, 예, 그리고 장비를 어떤 걸 들어야 될지. 장비를 예를 들면 이렇게 보통은 구급차에서 주 들 것을 사용하지만 경우에 따라서 계단이 좁거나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없다든가 그러면 또 이렇게 계단식 들 것을 사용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것도 없고 아주 입구가 좁다든가 그러면 분리형 들 것을 가져가야 돼요. 이렇게 모든 장비가 각각 그 디테일하게 다루고 이것이 만약에 없다면 다시 가서 가져야 되면 늦어지겠죠. 골든타임이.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저희 구급대원들이 전화를 하는데 못 받으시면 조금 더 늦어지잖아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119 전화를 신고한 전화는 가급적이면 다른 데 하고 통화를 짧게 하시거나 통화 중이라도 낯선 전화가 오면 꼭 받아주세요. 소방관의 전화일 가능성이 높으니까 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것은 여러분이 지나가시다가 쓰러진 사람을 신고하는 정말 멋지고 의로운 일을 하실 때가 있습니다. 네.
그렇게 신고를 해주신다면 소방관이 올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바쁘셔서 중간에 이렇게 돌아가시면 소방관들이 이제 찾기 어려워서 그분이 힘들어지거나 아니면 이제 그걸 못 찾으면 또 다른 환자를 이송할 기회를 놓치게 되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멋진 일을 하게 될 때는 조금 더 마음과 시간을 내줘서 도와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제가 두 번째 말씀드릴 것은 올해 현장 경험이 많은 베테랑 소방관들이 얘기하는 아파트 화재, 이렇게 하면 100% 살 수 있다. 이런 <laughs> 내용입니다. 연기가 위로 올라가는 성질이 있거든요. 천장에 이렇게 쌓이게 되는데 서서 우왕좌왕하게 되면 그 연기를 마시게 되고 그 연기에는 한두 모금만 마셔도 치명적인 그런 유독가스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보통 화재가 나면 자세를 낮추라고 그러죠. 예. 자세를 낮추면 연기가 말씀드린 대로 위로 쌓이기 때문에 자세를 쪼그릴 만큼 아래로 낮춰가지고 더듬어서 벽을 짚고 현관으로 가시면 되는데요. 이런 연습을 이제 가족들과 함께 놀이 삼아서 꼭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 눈을 감고 벽을 더듬어서 현관 몸을 낮춰가지고 아주 쪼그릴 만큼 낮춰서 벽을 짚고 현관으로 가는 연습을 해주시면 좋고, 만약에 현관으로 대피할 겨를이 없다. 그러면은 이제 베란다로 나가서 뭔가 해야 되겠죠. 근데 베란다에 나가서 이제 이런 평소에 여러분들이 베란다에 간단한 로프를 준비해 두시면 좋습니다. 물론 어떤 아파트나 어떤 건물 같은 경우에는 법정 소방시설인 완강기가 비치되어 있기도 해요. 그런데 그러지 않는 아파트도 많거든요. 그럴 때 이런 간단한 로프를 비치를 해두시면 아주 유용합니다. 굽지 않아도 되고요. 20m 이내여도 상관없습니다. 이 로프는 생활용품이나 뭐 마트나 뭐 철물점, 뭐 온라인에서도 많이 파는데 이 간단한 로프를 준비를 해두시면 보통 아파트 한 층의 높이가 3m 이내거든요. 그래서 이 아파트에서 아래층만 내려가도 살아요. 아래층만 내려가도. 여러분들이 만약에 20층에 사신다 그러면 무서운데 20층에서 1층까지 내려갈 필요는 없어요. 예, 그래서 이 로프를 간단하게 이렇게 준비를 해 두시면 이제 만약에 화재가 나서 현관으로 대피를 못한다. 그러면 베란다에 나가서 이 로프를 수도나 어떤 튼튼한 고정물에다가 단단히 묶고, 그리고 한쪽 끝 단단히 묶고, 그리고 하나를 자기 몸통에다 또 단단히 묶은 다음에 아랫집으로, 베란다를 통해서 아랫집으로 내려가는데 아랫집이나 그 아랫집이나 문이 열려 있다면 그쪽으로 대피를 하면 되고, 만약에 문이 열려 있지 않았다 하더라도 그냥 매달려 계셔도 됩니다. 그러면 소방관이 5분 이내에 출동해서 여러분을 구조하거든요.
무작정 떨어진 건 절대 금물입니다. 여러분께서 이 고층 건물이나 복잡한 건물은 만약에 화재가 나면 어떡하지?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런 건물일수록 유사시를 대비해서 소방시설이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모든 소화설비, 피난설비, 피난 기구들이 다 돼 있거든요. 그래서 관리가 잘 된다는 전제하에 그 부분을 잘 이용하시면 100% 생존할 수 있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 소방 프리미엄 사용 설명서를 더 잘 아신다면 더 살 확률이 높고요. 네. 여러분과 함께 오늘 이렇게 그 소방 사용 설명서를 봤는데요. 여러분이 이걸 통해서 안전하고 행복한 또 삶을 보내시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